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원총회 사회를 맡은 이소영 원내대변인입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156차 긴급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의원총회 회의 순서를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면 당대표님과 원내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고 위성곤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 저지 대책위원장께서 IAEA 종합보고서 관련 내용 분석 보고 및 향후 대응 방안 보고를 하고, 다음으로 김성주 정책위 수석 부의장께서 민생 관련 추경 예산 제안 보고를 한 이후에 의원님들의 자유토론을 진행하겠습니다.
토론을 마친 후에는 로텐더홀 계단으로 이동해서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투기 방류 저지 결의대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정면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재명 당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여러분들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오늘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우리 긴급의총을 시작했습니다. 어제 땅끝 섬마을 어불도에서 올라오신 어촌 사무처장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내 몸에 독극물을 뿌리는 것처럼 느껴진다. 안전하면 일본이 식수든 농업용수든 사용하면 되지 왜 해저 터널까지 만들어서 바다에 갖다 버리는 거냐? 이렇게 절규했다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포장지로 포장을 해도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는 100% 대한민국의 국익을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일본은 IAEA가 안전하다며 손을 들어주자마자 투기 초시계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이미 EU에 후쿠시마 식품 수입 규제 철폐를 요청했고 우리나라에도 수산물에 대한 규제 철폐를 강하게 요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모든 것이 일본 각본대로 흘러가는데도 우리 정부는 완전 무대책입니다. 정부 여당은 어민들과 국민들의 삶의 터전인 바다를 지키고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문제를 가장 예민하게 묻고 따지고 막아야 될 책임자입니다. 그런데도 지구는 돈다, 강 건너 불구경하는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고 국민 눈살을 찌푸리게 하면서 수조의 물이나 떠마시고 있습니다.
국민이 반대하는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를 반드시 저지하겠습니다. 안정성이 담보될 때까지 최대한 방류를 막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태평양 도서국들까지 일본 오염수 방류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근거리에서 가장 피해가 클 대한민국 정부는 대체 왜 아무 말도 없습니까? 오히려 일본 정부보다 더 안정성을 강조하고 위험하다는 국민들에게 괴담으로 처벌하겠다는 위협까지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회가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주변국과 공조해 힘을 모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앞서 나가야 합니다. 없는 길을 만들어내는 것이 정치라는 각오로 비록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반드시 막아내도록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광온 원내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제 발표된 IAEA의 보고서는 사실상 후쿠시마 핵물질 오염수가 국제기준에 부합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만, 그러나 이 해양 투기를 해양에 버리는 것을 권장하거나 보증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IAEA와 또 회원국은 이 보고서를 이용한 결과에 따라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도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일본이 결정하고 일본이 책임져라. 그리고 우리는 그냥 일본 편을 들어준 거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고서를 바탕으로 해서 자, 이제 후쿠시마 핵물질 오염수는 안전하니까 아무 문제 없어. 이렇게 우리 정부가 또 국민의힘이 얘기하는 것은 정말로 이거는 이 보고서 자체를 읽어보지도 않았다는 얘기와 다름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저는 의원님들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그것을 저희들이 바탕으로 실질적인 이제 행동을 저희 더 다양하게 펼쳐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말씀처럼 반드시 저지해야 될 책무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지금 우원식 의원께서 윤재갑 의원에 이어서 지금 단식을 계속하고 있는데 아침에 제가 잠깐 봤더니 굉장히 수척해져 있습니다. 이런 절박한 상황에서 우리 당과 국회가 더 절박한 마음으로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보고서의 내용을, 문제점을 낱낱이 국민들에게 알리는 일, 또 정의당을 비롯한 국회 야당과 함께 힘을 모아서 나가고, 또 종교계와 학계와 법조계와 시민사회 등 우리와 뜻을 같이 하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다고 함께 나설 수 있는 분들과 힘을 모으겠습니다. 또 관련 상임위를 열고 또 연석회의를 할 수 있으면 연석회의를 해서 대책을 논의하고 긴급 현안 질의도 동시에 진행하는 방안으로 저희들이 준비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청문회에 합의를 했습니다만 지난번에 결의안을 우리가 일방적으로 채택했다는 이유로 청문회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사실상 저희들에게 통보를 했는데 청문회를 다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일본 어업협회는 후쿠시마 어업협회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방류를 하더라도 해양 투기를 하더라도 어업을 계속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두 가지 의미로 보상을 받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항의의 의미로 두 가지 의미로 계속 어업을 하겠다고 했는데, 우리가 수산물 금지를 해제하게 되면 후쿠시마 연안에서 잡히는 수산물이 우리에게 들어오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도 매우 심각한 문제여서 사실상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어불도 5,000개 사무처장 말씀이 우리가 이 일이 벌어졌을 때 당장 수산업에 미칠 영향 등에 대해서도 면밀하게 당에서 검토를 해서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태평양 도서국 18개국에 서한을 보냈는데 공식적으로 답을 보내온 건 없으나 연대의 의사를 간접적으로 표명한 그런 국가들이 있습니다. 그런 국가들이 매우 이 문제에 있어서 예민해 있어서 신중하게 저희들이 관리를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의원님들께서 좋은 그런 제안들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다시 종합을 해서 계획을 실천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과 보좌진 여러분들께서는 장내 정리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